일. 모나리자 마이너스 레오나르도 다 빈치. 위치 대농관 일 층 칠백십일 호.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초상화 중 하나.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미소와 눈빛의 미스터리가 담긴 이 작품은 많은 방문객들이 꼭 찾는 루브르의 대표 작품입니다. 이. 밀로의 비너스. 위치 설리관 지하 삼백사십육 호. 팔이 없는 고대 그리스 여신의 모습으로 비너스의 완벽한 아름다움을 표현한 작품입니다. 조각미와 신비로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삼. 사모트라케의 니케. 위치 대농관 일 층 칠백삼 호. 승리의 여신 니케의 웅장한 모습을 담은 이 조각은 정교한 디테일과 강렬한 에너지로 방문객을 압도합니다. 사. 결혼 잔치 마이너스 파울로 베로네세. 위치 대농관 일 층 칠백십일 호. 예수와 제자들이 가나에서 결혼식을 축하하는 장면을 그린 대형 회화로 화려한 색감과 인물의 표정이 매력적인 작품입니다. 오. 라프라 미디 마이너스 외젠 들라크로아. 위치 대농관 일 층 칠백 호. 프랑스의 자유와 혁명을 상징하는 작품으로 프랑스 대혁명의 열기와 자유의 정신을 화려한 색감과 강렬한 구도로 표현했습니다. 육. 은하수의 기원 마이너스 페테르 파울 루벤스. 위치 리슐리외관 이백삼십육 호. 신화 속 헤라 여신이 하늘에 은하수를 만드는 장면을 그린 바로크 걸작으로 신화적 상상력을 자극하는 작품입니다. 칠. 나폴레옹의 대관식 마이너스 자크 루이 다비드. 위치 대농관 일 층 칠백이 호. 나폴레옹이 황제의 자리에 오르는 장면을 생생하게 묘사한 대형 작품으로 프랑스 역사와 혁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작품입니다. 팔. 자유의 여신상 마이너스 유제니 피에르 오귀스트 바르톨디. 위치 리슐리외관 지하. 미국 뉴욕에 있는 자유의 여신상 모형으로 루브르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 작품은 프랑스가 미국에 기증한 역사적 상징물로 프랑스와 미국의 우호를 상징합니다. 구. 장식된 황금관 마이너스 메소포타미아 예술품. 위치 리슐리외관 삼 층. 메소포타미아의 고대 왕국에서 나온 화려한 금관으로 황금과 보석의 화려함과 세밀한 장식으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끕니다. 십. 헤라클레스와 히드라 마이너스 루카스 크라나흐. 위치 설리관 이 층. 그리스 신화 속 헤라클레스가 히드라와 싸우는 장면을 묘사한 강렬한 회화 작품입니다. 히드라의 독특한 표현과 헤라클레스의 용맹함이 돋보입니다.